자, 십팔 번을 봅니다. 십팔 번은 어, x가 십 이하의 자연수고 그 다음에 원소 n에 대하여 x의 부분 집합 중에 n을 최소의 원소로 갖는 집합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한다 라고 했단 말이야. 어, 저런 말만 보면 사실은 잘 뭔지 모르겠거든. 그러니까 실제로 한번 예를 들어봐봐. 자, 무슨 얘기냐면 예를 따로 들어볼까 했더니 기억이 있네. 기억을 한번 해보자. 그럼 에프 팔을 해야 돼. 에프 팔. 이 말은 어디다 팔 넣은 거야? n에다 팔 넣은 거지. 그러니까 n이 팔이면 그러면 팔을 최소 원소로 하는, 하는 집합의 개수야. 얘들아, 팔이 최소 원소이려면 일에서 칠까지는 없어야 되고 팔은 반드시 포함돼야 되는 거지. 이해되겠니? 그러면 어, 전체가 열 개니까 여기서 포함 안 돼야 될 게 일곱 개, 포함해야 될 건 하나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이에 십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해서 네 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일단 기역은 맞는 말이면서 대략 어떤 느낌인지 알았단 말이지. 그래서 하나만 더 해보면 이런 식이야. 만약에 어, 에프 육을 내가 구하고 싶단 말이야. 그럼 육을 최소 원소로 하는 인 거야. 그러면 일에서 오는 포함 안 됨, 육은 반드시 포함함 이러니까 얘도 결국은 뭐냐면 이에 여기에서 포함 안 돼야 될 거 다섯 개, 포함해야 될 거 하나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이에 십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서 이에 네 제곱 이렇게 될 거거든. 아, 그러면 약간 느낌이 이런 거지. 에프 육 이러면 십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야. 에프 팔 이러면 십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f의 n이라는 건 뭐냐면 이에 십 마이너스 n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지? 자, 니은을 한번 보면 어, b가 더 크면 에프비도 더 크냐라고 했거든. 그치? 그럼 얘는 뭐가 돼? 어, 구와 십을 한번 넣어볼 거야. 자, 그럼 에프 구는 이의 일 승 이렇게 해서 두 개고 에프 십은 이의 십 마이너스 십 한 개야. 뭐 이의 영승 일이야 이런 걸 모른다 하더라도 십이 최소인 원소라고 하는 거니까, 그지? 한 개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구보다 십이 크지만 에프 구가 더 큰 거야 라고 하는 거니까 니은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되겠지. 아닌 게 있어 라는 거야. 그 다음에 디귿은 디귿 에프 이라면 우리 여기다 에프엔 찾아놨잖아 아까. 그치? 우리 여기서 찾아놨, 우리 여기서 찾아놨다고 이렇게. 자, 그럼 거기다 대입해봐. 대입하면 되겠네. 뭐야? 이의 어, 구 제곱, 그 다음에 삼이면 이의 칠 제곱, 오면 이의 오 제곱, 칠이면 이의 세제곱, 구면 이 이렇게 될 거야. 되겠니 얘들아? 뭐 다른 어떤 뭐 조금 뭐 묶어내고 뭐 하고 해도 되고, 아니면 굳이 직접 하면 천이십사 반이니까 오백십이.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백이, 백이십팔이지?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삼십이가 되고 얘는 팔이 되고 얘는 이가 되는 거야. 얼른 더해볼까? 그럼 이렇게 더하면 십이와 팔이니까 여기도 이와 팔이니까 백이십팔, 삼, 백육십. 그러면 백칠십이지. 육백팔십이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야. 이렇게 기역 디귿 삼 번이 정답이다. 알겠지 얘들아? 이렇게 새롭게 정의가 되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예를 좀 들어가면서 어, 상황 파악을 한다면 음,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 잘 정리해 둘 수 있도록 합시다.